오늘 다섯 번째 힌트 드리고요. 명언 힌트를 드리면 모모와 노동은 인간에게 가장 진실한 두 사람의 의사이다. 루소가 얘기했고, 모모는 마음의 충동에 대한 확고하고 온정한 이성의 지배이다. 행복할 때 미덕은 땡땡이고 어려울 때 미덕은 인내이다. 이런 두 글자 예, 명언이 있습니다. 성품에 대한 명언. 그 다음에 벤자민 프랭클린이 평생에 걸쳐서 자신의 성품을 다듬기 위해서 이 열세 개의 항목들을 매번 점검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겁니다. 절제, 침묵, 질서, 결단, 전략, 근면, 진실, 정의, 중용, 청결, 침착, 순결, 겸손. 이 중에 하나입니다. 성결 구절에서는 이기는 길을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땡땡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승리의 관을 얻기 위해서 이 땡땡이 필요하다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있습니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예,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모르지만 오늘 나는 주제는 절제입니다. 한 마트의 한 할머니가 말을 듣지 않는 손자와 쇼핑하는 할아버지를 발견합니다. 할아버지가 상품, 어, 식료품에서 그 마트에서 음식을 막 고르고 있는 동안 이 손주가, 세 살 된 손주가 사탕을 사달라고 막 쫄라대는 거예요. 예. 저는 이게 얼마나 힘든지 제가 잘 압니다. 지금 동일하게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어, 또 비스켓 판매대에 가면 거기서 또 과자 사달라고 막 울고, 울고, 또 다른 곳에 가면 과자와 시리얼 사달라고 막 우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이제 쇼핑 내내 침착하면서 유지합니다. 네, 그러면서 윌리엄, 우리 이곳에 오래 있지 않을 거야. 좀 기다려. 근데 계속 울어대고 소리를 지른 겁니다. 예. 근데 다시 또 침착하게, 윌리엄, 몇 분을 우리 여기 나갈 거니까 조금만 참자 얘기합니다. 이제 이 악동이 울음을 뛰어넘어서 카트 안에 물건을 막 집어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계속 떼를 쓰는데 여전히 침착한 목소리로 얘기합니다. 우리 오 분이면 이제 갈 거야. 좀만 기다려. 이 모습을 본 이 할머니가 너무 감동이 된 겁니다. 이야, 어떻게 저 할아버지가 저렇게 침착할 수 있을까? 그리고 할아버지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 일은 아닌데 정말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손주를 잘 다루시죠? 참 윌리엄은 이렇게 좋은 할아버지가 있어서 참 행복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제 손주 이름이 케빈이고 제가 바로 윌리엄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놀랐지만 곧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게 됩니다. 할아버지는 지금 손주를 다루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지금 통제하고 이 마음을 지금 다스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신의 마음을 통제할 수 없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 또한 절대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운동선수들은 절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최고의 선수를 미국 스포츠 전문 방송인 이에스피엔에서 선정을 했는데 일 위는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입니다. 이 위는 야구왕 베이브 루스입니다. 삼 위는 전설의 복서 무하마드 알리인데요. 재밌는 거는 삼십오 위의 최고의 선수입니다. 삼십오 위의 최고의 선수는 놀랍게도 사람이 아닙니다. 말이에요. 경주말 세크레테리어라는 말입니다. 이사, 이 말이 얼마나 대단한 말이냐면 인간을 제치고 사람의 이 반열에 오른 동물이에요. 있을 수가 없죠. 근데 이게 가능했던 게 이 세크레테리어가 이룬 업적입니다. 이십일 전 참석을 하는데 십육 승의 우승을 거두는데 나머지 돌도 이 등과 삼 등을 했습니다. 대단한 거죠. 그리고 이 경마에서 최고의 세 경, 경 대회가 있습니다. 그 대회에서 삼관왕을 이루어서 이 트리플 크라운이라는 영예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천 미터를 일 분 오십구 초에 뛰어서 세계 신기록을 하는데 지금도 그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미국에서 이 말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예, 이 트리플 삼관왕 했던 그 기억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표를 만듭니다. 야, 사람도 우표로 만들기가 힘들지 않은데 힘든데 말이 우표고 나오고요. 디즈니에서는 이천십 년에 영화로까지 만듭니다. 대단하죠. 근데 이 세크레테리오의 정말 대단한 업적은 어디서 나오냐? 이 절제에서 나온 겁니다. 이 육십 세 이 조련사가 있었는데 이 로레, 로린이라는 조련사는 이 우량 말들을 일단 다 모집합니다. 미국 전역에 있는 아주 건강한 말들을 다 데려온 다음에 혹독하게 훈련시키기로 유명한 조련사예요. 근데 이 조련사가 어떤 훈련을 시키냐면 일주일 동안 말에게 물을 주지 않아요.
물을 주지 않다가 그리고 계속 무슨 훈련을 시키냐면 호각을 붑니다. 호각을 갖고 있다가 삑 하면 말들이 어디에 있든 조련사에게 달려와야 돼요. 이 훈련을 계속 시킵니다. 물을 주지 않고 이 훈련들을 계속 시키는데, 그리고 일주일 정도 후에 이 말들을 강물로 이제 인도합니다. 그러면 이제 말들이 거의 미치겠죠. 일주일 동안 물을 먹지 않았는데 이제 물을 보니까 막 물로 달려가는 겁니다. 그때 물로 달려가는 모습을 딱 볼 때 이 조련사가 호각을 듭니다. 그리고 뭐 했을까요? 삑! 부는 거예요. 대부분의 말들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물에 가서 강물로 달려가서 물을 먹을 때 돌아온, 호각 명령에 돌아온 말이 있었어요. 그 말이 이 세크레테리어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훈련시켜서 이 놀라운 업적도 이루게 한 거죠. 이처럼 자기 통제의 중요성에 대한 연구가 숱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 스탠포드 심리학자가 월터 미션이라는 분이, 아, 미터, 미셸, 미셸이라는 분이 어, 고안한 이 마시멜로 테스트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절제 또 자기 통제에 대한 시험이 첫 번째 실험이 실행됩니다. 아는 것처럼 십오 분 동안 여기 앞에 이 마시멜로가 그 당시 아이들이 제일 좋아했던 간식입니다. 넣어두고 먹고 싶은 욕구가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절제하면 두 개를 주겠다고 합니다. 괜찮은 장사죠. 근데 딱 두 그룹으로 나눠지는데 십오 분 동안 절제한 그룹과 십오 분도 기다리지 못하고 대부분은 삼십 초 안에 먹어버립니다. 뭐 일 분도 아니라 삼십 초 안에 먹어버리는 그룹과 십오 분을 기다리는 두 그룹으로 나누어지는데 역, 이제 역사적으로 이제 계속 그 추적을 하는 거죠. 이들을 추적해 봤을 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미국 에스에이티, 우리로 말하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이백십 점 차이가 나는 것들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수학 능력에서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니까. 그리고 더 역학 조사를 해보니까 이들이 대학 가서도 굉장히 학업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이고 심지어 사회적으로 나갔을 때도 이 성공하는 확률이 높다는 것들을 알게 돼요. 그리고 그것에 되게 중요한 것은 이 절제라는 성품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시멜로 시험은 계속 이어지는데 이천, 아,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 미국에서 또 다른 시험이 이루어지는데 내용은 비슷한 겁니다. 근데 단지 몇 가지 규칙이 바뀌는데 십오 분에서 칠 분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대상도 그 당시에 스탠포드 대학에 계신 그 교직원들의 자녀들로 중심으로 했는데 다양하게 어, 대상자들을 다양한 인종의 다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구백십팔 명으로 대상자를 늘, 놀립니다. 넓히고, 그리고 그때 아이들이 좋아했던 것은 마시멜로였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좋아하는 기호가 다 달라졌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근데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오는데 천구백구십구, 천구백육십육 년 스탠포드에서는 기다리지 않는 친구들이 기다리는 친구보다 많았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친구는 소수였고 대부분은 기다리지 못했는데 이번 천구백구십, 아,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에서의 실험은 반대 역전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대부분은 기다리고 기다리지 못하는 친구들은 소수였어요. 그리고 기다리는 친구들도 평균적으로 칠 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십삼 분 이상 기다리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근데 궁금한 건 왜, 뭐 때문에 이게 천구백육십육 년과 천구백팔십, 아, 구, 아, 구십팔 년에 이 차이가 생겼는지가 궁금한데, 일단은 물론 시간적인 또 음식의 차이와 대상자의 차이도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두 가지가 큰 차이가 있었는데, 이 자제력을 높여준, 이 절제력을 높여준 투, 크게 두 가지 이유는, 하나는 앞에 놓인 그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에 뚜껑을 하나 닫아놨어요. 뚜껑을. 그전에는 그냥 뚜껑 없이 먹게 됐는데 뚜껑 하나를 닫아놨어요. 그러니까 이걸 먹기 위해서는 하나의 행동을 해야 돼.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어떤 행동을 해야 돼요? 어떤 행동을 해야 돼? 뚜껑을 열어야 되는 하나의 행동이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들에게는 하나의 특별한 교육을 하나 했어요. 얘들아, 너희 앞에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보면 계속 생각이 날 거야. 근데 이거 보지 마. 이걸 계속 보고 있으면 계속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너의 유혹을 이길 수 없을 거야. 이걸 보지 말고 대신에 이거 먹고 싶을 때 다른 상상을 해. 다른 것들을 상상하면 이 유혹을 이길 수 있어 라고 기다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뚜껑을 하나 닫고 기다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주는 이 작은 교육의 효과로 이 두 가지의 이 자제력이 그 첫 번째보다 두 번째 이 자제력이 훨씬 올라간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절제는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또 절제는 교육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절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절제할 수 있도록 교육시키는 것이 아이들의 자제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실험이 이루어지는데 이천십삼 년에 또 미국에서 이루어지는데 두 가지, 두 명의 그룹을 세웁니다. 하나는 열네 명의 그룹, 또 하나는 열네 명의 그룹을 모으고 이번에는 그들 앞에 색연필을 놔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나와서 한 두 그룹에게 똑같이 내가 좀 잠시 후에 여러분들이 크레파스로 크레, 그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또 그것들을 활동할 수 있도록 색종이와 찰흙을 주겠다고 한쪽에서 얘기하고 이쪽에도 동일하게 내가 색종이와 찰흙을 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 그룹, 이쪽 그룹에는 그 약속을 그대로 지켜요. 잠시 후에 색종이와 찰흙을 줍니다. 근데 이쪽 그룹에는 말을 했는데 약속을 지키지 않아. 자, 그리고 실험을 시작했는데 약속을 지켰던 그룹은 아홉 명이 끝까지 남습니다. 그리고 평균 십이 분 동안 기다립니다. 근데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그 그룹은 평균 삼 분만 기다리고 그리고 한 명, 그것도 한 명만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세 번째 마시멜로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거는 절제를 길러주는 힘은 신뢰, 믿음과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이 절제는 첫째, 성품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제의 성품은 어, 우리 인간의 어떠한 성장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성품을 알 수 있고, 두 번째, 절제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절제할 수 있, 있는 환경에 처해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핸드폰을 이 학교에서 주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그 핸드폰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 그 다음에 교육이 의미가 있어요. 절제가 왜 중요하고 오늘 이러한 시간들이 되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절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것들이 우리 교육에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른들이 또 우리 친구들이 서로 신뢰할 수 있는 문화, 기다려줄 수 있는 문화들이 이 안에 있어야 우리의 절제가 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제 이야기 마칠게요. 제가 삼국지를 엄청 좋아합니다. 믿지 않겠지만 제가 게임에 한번 중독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게임에 빠진 친구들의 심리와 마음 상태를 너무 잘 압니다. 그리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번 빠져봤기 때문에. 대학 때 빠져봤어요. 중고등학교 때는 안 했는데 대학 때 삼국지 그 영웅전이라는 도스 버전의 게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그 도스 버전의 게임에 빠집니다. 제가 게임에 빠질 수 있었던 이유는 첫째, 제가 삼국지를 너무 좋아했어요.
어, 제가 삼국지 얼마나 좋아했냐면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을 했으면 이제 어, 아내랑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밤에 아내랑 시간을 보내야 될 시간에 삼국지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제 아내가 잔다, 자, 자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미안하니까 이불 뒤집어 쓰고 제가 거기다 불을 켜고 삼국지를 읽을 정도로 그렇게 좋아했어요. 근데 제가 이 게임에 빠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첫째, 제가 좋아했던 그 인물들이 게임에 그대로 나오는 거야. 너무 재밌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던 이 스토리가 게임의 스토리랑 똑같아. 그러니까 내가 아는 완전한 책의 스토리가 게임으로 이미지로 막 돌아다니고 움직이니까 얼마나 신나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저는 막 깨부시고 때리고 죽이고 총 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얘는 뭐냐면 전략 시뮬레이션이야. 그러니까 내가 전략을 짜는 데에 따라서 이게 바뀌어져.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던 스토리가 있어요. 삼국지의 스토리가 있는데 알잖아. 우리가 다 알다시피 제가 스토리 몇 번을 읽었잖아요. 이 촉나라가 지고 있는 그 마지막 가면 막 애통하거든. 막 유비가 죽고 막 제갈량 죽고 막 이러면 막 가슴이 무너지는데, 이거는 내가 전략을 짜는 거에 따라서 이 촉나라를 승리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어? <laughs> 위나라가 원래 이기는데 위나라를 깨부실 수 있는 막 새로운 스토리를 짜는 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전략을, 전략을 짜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번째인데 이게 레벨업이 있어요. 레벨업이. 그러니까 내가 경험치가 쌓이면 내 경험치로 상대방을 쉽게 제약할 수 있는 이러한 아이템들이 점점 막 늘어나는 거야. 얼마나 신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일을 몰입해요. 제가 뭘 하면 굉장히 몰입하는 스타일이에요. 집요하게 몰입하는데 삼 일 동안 게임을 몰입하는데 제가 거의 밥도 안 먹습니다. 밥은 뭐 때문에 먹냐? 진짜 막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죽지 않기 위해서 먹는 거야. 그리고 잠도 거의 안 자요. 잠은 어떻게 자냐? 그냥 필름 끊기면 자는 거야. 자고 싶어서 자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필름 잠깐 끊기면 자고 일어나는 거예요. 목표는 하나죠. 이게 이제 오십 턴이 진행이 돼요. 오십 턴이 진행이 되는데 오십 턴까지, 마지막 턴까지 가서 이 위나라가 아니라 조조가 아니라 유비가 승리하는 모습을 이제 보고 싶은 거지. 자, 이제 마지막 턴까지 갑니다. 제가 삼 일을 밤을 새고 이 마지막 턴에 딱 도착합니다. 누구를 이기면 되냐면 조조를 물리치면 돼요. 얘를 이기면 이제 이 삼국이 통일되는 놀라운 스토리입니다. 내가 아는 스토리와 다른 내가 만든 스토리로 이야기를 끝낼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삼 일 밤새고 이제 시작했어요. 당연히 이 조조 때려부시기 위해서 나의 모든 정군들을 다 집합시킵니다. 마초, 제갈량, 뭐 마, 다 때려붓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정군들을 다 나, 내가 갖고 있는 화력, 모든 재능들을 다 투입해가지고 이 조조를 때려 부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조조를 물리칩니다. 그리고 삼국을 통일하는 꿈을 꾸고 조조가 죽었어요. 와, 이겼다! 이제 끝났다 해서 이 삼 일 밤을 새면서 끝낸 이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 갑자기 조조가 죽으면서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죽으면서 나는 진짜 조조가 아니다. 나는 사마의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조조가 갑자기 이 사마의로 캐릭터가 바뀌는 거야. 그리고 알게 됐어요. 진짜 조조는 오십 번째 턴에 있는 게 아니라 오십일 번째 턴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싸웠던 그 조조는 사마의였고 사마의보다 더 센 조조가 오십일 번째 턴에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싸움에 진짜 이기려면 그 오십일 번째 턴에 있는 진짜 조조를 죽여야 되는 거야. <laughs> 너무 허무한 거예요. 삼 일 내내 내가 밤새서 이거 게임했는데 아, 너무 허무한데 제가 또 어떤 성격이 있냐면 한 번 하면 끝까지 또 가요. 끝까지 간다. 이거는 끝까지 간다. 자, 그래서 다시 이틀을 밤을 셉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삼 일이 필요 없어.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 가야 될지 방법을 아는 거야. 근데 두 번째, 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돼요. 내가 이제 사마의보다 더 센 개를 이기기 위해서는 그동안은 막 썼던 무기와 아이템을 막 썼던 것들을 절약을 해야 돼. 왜냐하면 그래야지 진짜 조조를 마지막 때 한 번에 몰 이길 수 있거든. 그걸 알게 돼요. 실제 제가 조조 마지막 오십 번 턴에서 조조한테 무기를 다 쓰고 나니까 사마의를 이길 힘이 없더라고. 그래서 진 거예요. <laughs> 오십일 번째 턴에서 그래서 진 거야. 그래서 아, 조조를 물리치기 위해서 사마의로 이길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조조를 이기기 위해서 나의 모든 전략과 무기와 이것들을 비축해야겠다. 그러니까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목표가 생기는 거예요. 목표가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절제가 생기는 거야. 아이템들을 막 쓰지 않아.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막 찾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드디어 오십일 번째 턴에서 내가 원했던 그 조조를 물리치고 삼국을 통일합니다. 그것도 위나라가 아닌 우리 청나라가 이기는 놀라운 이야기를 제가 완성합니다. 그걸 딱 완성하자마자 제가 선언했어요. 나는 이제 앞으로 절대 게임을 하지 않겠다. 특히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은 절대 하지 않겠다. 이유 첫 번째, 나라는 인간이 게임에 엄청 취약하다는 걸 알겠었어요. 저는 게임을 하는 친구들은 이상한 애들인 줄 알았어. 그 게임에 막 몰입하고 막 중독되는 애들 되게 이상한 애들인 줄 알았는데 그게 나야.
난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게임 환경에 취약한 저의 모습을 제가 발견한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제가 진짜 그걸 안 하기로 했던 진짜 이유는 이거예요. 제가 게임하면서 터득했던 놀라운 진리야. 성경보다, 성경 보다가 한 게 아니라 게임 보다가 제가 깨달은 진리인데 이거예요. 제가 그 게임에서 이기기 위해서 마지막 오십일 번째 턴에 조조를 잡기 위해서 보니까 게임 한 턴 한 턴에 제가 절제를 하더라고요. 시간의 절제를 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기들을 전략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그걸 보면서 제가 뭘 깨달았냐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그림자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물론 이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지만 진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걸 제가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로 잘 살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절제하며 잘 살아야겠다는 걸 제가 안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삶의, 내 삶의 이후에 진짜 삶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살고 있는 현재 삶을 내가 잘 절제하며 살아야겠다는 걸 알게 돼서 이러기엔 시간이 너무 아깝다 해서 제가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살 이후에 더 이상 게임에 손을 대지 않았어요. 뭐 예전에 막 스타크래프트도 나오고 그랬는데 아, 막 하고 싶죠. 아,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쨌든 제가 이때 선언했던 것으로 제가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게 됐습니다. 어, 제가 게임하는 친구들 뭐라 그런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랬다는 겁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나눌 성품은 절제고요. 절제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나쳐서 해가 되지 않도록 욕구를 조절하고 옳은 선택을 하는 것. 예. 저는 우리 꿈의 학교의 이 절제 운동을 삶 속에서 실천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평안주님 얘기했잖아요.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 중요한 거죠. 그죠? 이 평범, 평범한 일상을 우리가 잘 살아날 때 기적으로 삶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평범하게 우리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실천 운동은 예, 음식물 절제부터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이 음식 하나도 절제하고 자기 통제할 수 없다면 우리가 그 이후에 또 앞으로 살아가는 그 위대한 삶을 우리가 통제하고 절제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작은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먹는 이 음식부터 절제하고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 가져오고 어, 내가 가져온 것에 대해서는 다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어, 우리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식물 절제해서 이 잔반통이 남기지 않기를 바래요. 물론 우리 학생회에서 이게 잔반 검사해 주는 거 너무 감사한데 이 바라기는 이 잔반 검사하는 사람이 없을 수가 없어도 우리 안에서의 이 잔반이 없는 그러한 모습을 한번 꿈꿔봅니다. 자, 성경 구절입니다. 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이니까 한번 일어나 볼까요? 예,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봅시다. 예.
자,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이기는 자마다, 아 다시요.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세요. 예. 세상에 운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금메달은요 영원하지 않아. 언젠가 그것도 썩어져 없어질 그 금메달 하나를 따기 위해서 사람들은 치열하게 절제해요. 그 몸 유지하려고요 음식 절제하고 다른 유혹들 다 절제해가면서 그 최고의 금메달 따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그 승리의 관을 얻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마땅히 절제하는 것들을 우리가 훈련받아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여기에 아주 좋은 스포츠카가 있습니다. 최고의 시속을 갖고 있고요. 주행 연비도 너무 주, 좋고요. 가격 대비에 최고의 스포츠카입니다. 다들 구하고 싶, 구입하고 싶죠. 특히 우리 남자들은 이게 스포츠카 너무 중요하잖아. 예. 근데 이 스포츠카가 갖고 있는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게 제동장치가 잘 안 돼 있어. 그럼 구입하겠어요? 위험한 거죠. 예. 똑같습니다. 내가 보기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정말 최고의 작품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하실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절제의 성품들을 이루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최고의 일이 어쩌면 하나님의 최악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가끔 신문지상이나 또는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위대한 지도자들이 마지막 때 가서 굉장히 무너지는 것들을 많이 봤어요. 도덕적으로, 특히 물질적으로, 또 어떤 성적 타락들을 이루는 것들을 너무 많이 봤어. 그러니까 그분이 이룬 엄청난 업적들이 많고 그들이 행했던 놀라운 일들이 있는데 마지막 그 제동장치가 되지 않아서 사고가 나가지고 그분의 모든 영광들이 바닥에 떨어지는 모습을 숱하게 봤어요. 여러분들도 보지 않았어요? 주변에 그런 사람 너무 많은 거야. 너무도 잘 살아왔고 너무도 아름답게 살아왔는데 마지막에 그 제동장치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 타락으로 인생을 마무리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봤는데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에 많은 열매가 있어요. 성령에 아홉 가지 열매가 있는데 다 중요해요. 근데 마지막 성령의 열매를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절제라고 해요.
모든 것을 다 이뤘지만 절제가 없으면 그 이뤘던 것들이 나중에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절제를 둔 거예요. 우리의 많은 성령의 열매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절제를 통해서 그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로 그렇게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